너 금발머리구나. 너 미국에서 왔지?
오랜만에 친한 친구네 집에 놀러오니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야, 이거 꼬매야 돼.
너도
예.
너만의 방이 있었어.
그래, 참 좋겠다.
소녀들답게 손톱 꾸미기에 무한 관심. 집에서라면 천방지축 동생들 때문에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아, 내 손에도 해도 돼.
한편 같은 시각.
이거 엉아 거 안 돼. 이거 엉아 거 없어지면 엉아 또 울어 안 돼. 엄마 해도 소용없어. 너 누나한테 이런다?
채연이 없는 집에서는 엄마 혼자 고군분투 중입니다.
응. 니네 책가방 놔두는 곳에 안 놔둘래? 윤연아! 너 잠바 놔두는 거 몰라? 아, 나 진짜. 야, 연아나! 네. 누나 좀 오라 그래라. 힘들어 죽겠다.
큰딸이 없는 자리, 엄마는 금방 지치고 맙니다. 그 시각, 서둘러 집으로 돌아오는 길, 친구들과의 짧은 만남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시간이 느리게 가면요 좋을 것 같아요.
엄마가 뭐라 그랬어? 약속을 정했으면 미리 엄마한테 얘기를 하고, 어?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서 그러고서 가야 된다고 엄마가 말 안 했어?
하셨어요.
네가 집에 와서 지난일을 봐줘야지만 엄마가 뭐 빨래도 넌다든지 설거지도 하고, 어? 이것저것 집안일 하는 거 뻔히 알잖아.
네.
어? 앞으로는 친구랑 그렇게 약속 잡기 전에 엄마한테 엄마 언제 몇 시에 친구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갔다 와도 돼요? 미리 엄마한테 얘기하고 상의하고 그래야 엄마가 다른 거를 어떻게 할 건지 대책을 강구하고서 너한테 그래 갔다 와라 할 거 아니야. 한 번만 더 이런 일 생기면은 진짜 너 죽고 나 죽는다.
한편으로는 힘든 엄마를 이해하지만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얼른 도복 갈아입어. 두부 조심해.
한창 저녁 준비로 분주한 엄마.
서준아, 엄마 수건 하나만.
아이들은 TV에 온통 정신이 뺏겼습니다.
태연아! 도복 갈아입어 빨리. 윤연아!
이게 11.
사실 채은이는 오랫동안 중국의 전통 무술인 우슈를 배워왔습니다.
다행히 구겨지진 않았네.
태연아, 이게 뭐야?
이거 공연할 때 입는 도포인데요. 도포라는 건데요. 이걸 먼저 입고 그런 다음에 그 밖에 도복을 입어요.
누나를 따라 바로 밑에 동생들인 열한이, 서준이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우슈 시범단으로도 활동하는 셋. 다음 날 있을 우슈 대회에 단체 팀원으로 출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즘 연습이 한창입니다.
하여튼 너 때문에 말 못해요. 오슈. 준비 시작. 어이. 어이. 어이.
4살 때부터 우슈를 시작했던 채은이. 도 대표로 나가 받은 메달과 상장도 가득한데요. 사실 무술을 배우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4살 때 채은이가 제 바로 앞에서 납치를 당했었어요. 결국에는 뭐 그 사람이 이제 사람들이 계속 쫓아오니까 애를 그 골목 어귀 쪽에다가 내려놓고 가버렸어요. 그래갖고 더 이상은 내가 너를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들어갔을 때 내가 너를 평생을 쫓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네 몸만큼은 네가 지켜라 해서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때부터 시작된 수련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딱 펴서 바로 딱 돌 수 있도록 알았어?
딸이 강하게 크기를 바랐던 엄마. 운동을 좋아하기에 힘든 소리 않고 열심히 무예를 익혔습니다. 대회를 앞두고 마지막 점검을 하는 날. 개인전에도 출전.